시각적 즐거움과 조작의 재미, 긴장감과 성취감을 주는 가장 강한 컨텐츠, 그 전투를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전투 기획입니다. 이 강의는 공채를 준비 중인 분들을 포함해서 원하는 프로젝트에 입사할 수 있도록 집중 멘토링을 해드리는 클래스고요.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게임 업계에서 전투 기획을 이십 년간 하고 있는 바스입니다. MMORPG부터 콘솔 및 모바일 액션 등의 게임에서 전투를 리드해왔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회사에서 대기업까지 다양한 회사를 다니며 각각의 개발 방식의 차이도 경험했습니다. 이런 노하우를 살려서 여러분들을 한 명의 숙련된 전투 기획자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아카이브 아카데미에서 수업을 쉽고 재미있게 준비했습니다. 수많은 게임의 재미의 핵심이자 플레이의 목적이 되는 것이 전투입니다. 이 강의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에서 전투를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신의 상상 속에 있는 재미있는 전투를 만드는 도파민 터지는 경험의 기회를 드립니다. 게임에서 기획이란 무엇인지, 다양한 전투 방식들은 각각 어떻게 만들어가는 것인지, 재미있는 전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게임 업계 실무에서 전투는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실제 업계에 들어와서 즉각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무 스킬 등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고 그동안 관심이 있어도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몰랐던 전투 기획이라는 세상을 잘 다듬어 완성해 드리겠습니다. 한 명의 숙련된 전투 기획자가 될 수 있도록 앞에서 이끌고 뒤에서 받쳐드리겠습니다. 그럼 아카이브에서 만나요.